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삼성의 이동남사의 반도체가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꿈꾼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반도체 강국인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용인시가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으로 들어서는 이 내용을 한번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기가 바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백이십이조가 투자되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백이십만 평에 어, 무려 <coughs> 죄송합니다. 삼백육십조가 투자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꿈꾸는 원삼 에스케이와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가 육백조 원 이상을 투자하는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대체 어떤 곳인지, 공사가 어느 정도 됐는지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심이 되는 여기 용인 원삼면과 삼성전자가 주축이 된 이동남사읍 일대 이 두 곳은 서로 이십여 킬로미터가 지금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용인 클러스터 원대 하나 갈등이 많아서 아직 착공조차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토목공사는 하고 있지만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그 삼월에 착공을 한다고 그러는데 용인 일반 산단에 가까워지니 맨살을 드러낸 흙산이 보였습니다. 이런 흙산이 지금 통산을 깎아내리는 그러한 원삼면 일대의 공사 모습이 되겠습니다. 무려 백이십육만 평이라는데 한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넓고 해발 고도가 백 미터가 넘는 부지를 도로에서는 올려다봐야 할 실정입니다. 흙을 퍼내고 실어 나르는 여기 나오는 포크레인과 이런 덤프트럭들이 분주히 움직이면서 흙먼지가 날리고 있는 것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토목공사 현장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로 양쪽에는 삼 미터 이상 되는 흰색 안전펜스가 쭉 둘러쳐 있고 교차로 등 일부는 차량, 차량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무단 사진 촬영을 금지하는 경고문도 보였고, 이곳에 SK하이닉스 반도체 네 개의 팹공장 사 기를 짓는데 첫 공장이 내년 삼월 착공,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준공이 돼서 생산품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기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원삼 아이씨를 나오다 보면은 삼백십팔 번 도로와 정문 쪽으로 통하는 새로운 길이 있는데, 여 앞에 지금 백이십육만 평의 이런 엄청난 토목공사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삼성의 용인국가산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일월 발표한 경기 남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계획에 포함된 핵심 부지가 되겠는데, 어, 이, 이백이십만 평방미터로 삼성 캠퍼스의 이 점 오 배에 달합니다. 에스케이 삼단과 달리 도로 접근이 용이하고 용인 테크노밸리 등과도 가까운데 도로 곳곳에는, 어, 현수막 정도가 그 개-, 산단 개발 부지라는 걸 표시하고 있는데 강제 수용 결사 반대라는 것을 그 현수막도 보여 있습니다. 이곳 삼단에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조를 투자해서 첨단 시스템 반도체 팹 여섯 개를 짓고, 어, 이백여 개의 협력사도 입주를 하고 인허가, 환경평가 등 패스트트랙을 가동해서 이천이십육 년 부지공사, 그 조성공사에 착수한다는 게 정부의 계획이 되겠습니다. 자, 용인 덕성산업단지가 여기고요. 용인 일반 테크노밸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강조해드린 것은 여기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부지 조성공사에 착수한다는 게 정부 계획이고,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공사, 토목공사가 착공을 해서 금년 말까지 완공이 돼야만이 내년 삼월에 착공이 들어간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 전망과 용인시 부동산, 부동산 투자 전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세미나를 엽니다. 푸짐한 사은품이 증정이 되면서 부동산 정책이 변하면 투자 전략도 변해야 하듯이 부동산 투자의 정곡을 찌르는 알찬 강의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세미나 내용은 용인 양지면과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분석하고 사십이 번, 사십오 번 도로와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그리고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용인 아파트 시장 비교를 분석을 하고 양지 서희건설 스타일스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하는 무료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고요. 강의 장소는 용인 경전철이 있는 고진역 건너편에 양지서희 스타일스 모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공삼일 구구공 팔일일공으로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세미나인 만큼 많은 인원이 그 오실 걸로 예상이 돼서 필히 사전에 접수해서 여러분들의 무료 세미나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음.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청사진은 나무랄 데 없이 진짜 원대합니다. 이대로 된다면 이십여 년 후 용인은 꿈의 반도체 도시가 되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메카일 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의 메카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주목하셔도 결코 여러분들이 어, 실패하지 않는 용인시 도시투자가 되겠는데, 하지만 아직은 조감도상의 그림일 뿐입니다. 에스케이산단 부지가 발표된, 발표된 게 이천십구 년인데 주민의 토지 보장, 이주 갈등이 길어져서 또 용수, 송전, 발전 등 인프라 구축 합의도 늦어져 가지고 착공도 수차례 미뤄져서 이제야 토목공사가 시작이 돼서 아직도 지금 착공이 되지 않은 입장이죠. 내년 삼월 달에 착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일본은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대만 티에스엠씨 유치에 총력을 다했고, 오타 야스히코 일본 경제신문 위원은 어, 티에스엠씨 유치에선 동맹국 미국과도 라이벌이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에스케이보다 이 년 늦은 이천이십일 년 티에스엠씨는 일본의 반도체 공장 건설을 공식화했고, 삼 년 후인 지난 이월에는 규슈 구마모토 현의 첫 공장을 준공해서 시월부터 십이에서 이십팔 나노 반도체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보다도 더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착공조차도 못하고 있다는 것이 참 답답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마모토 일 공장 부지가 작고 상당 부분 조성된 산업단지라는 점을 고려해서 용인산단과 단순 비교는 어려울 것이나, 그렇다 쳐도 착공 이십 개월 만에 준공한 세계가 놀랄만한 추진 속도가 되겠습니다. 관료주의가 팽배한 일본 정부는 일 년 이상 걸리던 인허가 절차를 사 개월에 끝냈고 오십 년 이상 묶어둔 개발 제한 규제까지 풀었습니다. 십조 원 이상의 보조금도 지원했고 티에스엠씨 두 개 공장은 삼천사백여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십 년간 규슈 지역에 이십조 엔 이상의 경제 파급 효과가 가져올 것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패권을 한국에 빼앗긴 일본의 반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이 공장 두 개를 가동하는 새에 우린 공장 하나 가동이 팔 년 넘게 걸리는 셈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용인국가산단 첫 반도체 공장 착공이 이천이십육 년 말, 가동이 이천삼십 년인데 이 또한 장담할 수 있을까 심히 우렵습니다. 우려됩니다. 자, 여기 한 개의 팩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 그러한 건설 현장의 사진 모습이 되겠습니다. 반도체는 그야말로 시간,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윤 대통령도 시간이 보조금이라고 할 만큼 문제는 이행 속도인데 무관심하다가 총선 전에 전폭 지원을 외치던 국회는 하세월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클러스터 송전망 인허가 규제 완화 관련법도 폐기됐고 정부와 여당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어, 윤 대통령은 반도체 클러스터 이행 상황을 매일 들여다보기를 바라는 뿐입니다. 대통령 임기 내용 내에, 임기 내에 용인 반도체 첫 공장 준공 행사에 참석한다면 이것만 해도 최대한 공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면서 용인시, 안성시 토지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용인반도체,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조감도고 그 다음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네 개의 팩 공장이 들어서고 그리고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이택, 상업용지 같은 것이 들어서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각종 지원시설 용지가 들어가는 내용이 되겠고 용인은 그야말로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꿈꾸고 있습니다. 용인의 원삼 에스케이 삼성반도체가 들어서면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꿈꾸는 용인시가 하루빨리 건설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삼일 일요일에 그 전체적인 반도체를 좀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이제 무더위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